안녕하세요. 한빛티비 한빛입니다. 네, 오늘은 안성의 어, 맛집 두 곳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한 곳은 남포동 직화쭈꾸미고요. 한 곳은 이차돌 안성 아양점입니다. 네, 우선은 남포동 직화쭈꾸미부터 말씀드리도록 하죠. 여기는 경기 안성시 공도읍 문터 일 길 삼에 있고요. 음, 어, 롯데마트 앞쪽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평일 열한 시에서 아홉 시까지 하고 브레이크 타임이 오후 세 시부터 네 시 반까지죠. 네. 메뉴가 뭐 여러가지 있는데요. 어, 저는 쭈꾸미 전골, 그 다음에 직화동 쭈꾸미, 그 다음에 뭐 쭈꾸미에 생선 곤이랑 알, 볶음 같은 거랑 쭈꾸미 차돌박이 요런 게 되게 맛있었는데요. 어, 여기가 쭈꾸미 전문점이기도 해서 엄청 맛있게 잘 먹었거든요. 여기 주차 시설도 편하고 여기도 괜찮아서 한번 추천을 한번 해드리고요. 또, 음, 네, 이차돌 안성아양점입니다. 여기는 경기 안성시 아양이 일 호 백에 있는데요. 어, 여기가 씨지브이가 있으면은 좀 맞은편에 있습니다. 네, 어, 저녁 다섯 시부터 네, 열두 시까지 하죠. 그 다음에 차돌박이가 칠천구백 원, 숙성 특산창이 만 이천구백 원, 부채살이 칠천구백 원, 뭐 일팔오오 갈비살이 만 삼천구백 원, 뭐 이렇게 되는데요. 음, 세스코 멤버스네요. 여기가 되게 관리가 잘 돼, 돼 있을 것 같고요. 어, 여기에서 그 초밥 같은 건데 차돌을 구운 다음에 초밥 같은 거에 고추냉이 얹이고 무쌈을 얹이고 딱 먹었었거든요. 그거 괜찮았던 것 같아요. 맛이 있었고 어, 코가 뻥 뚫리더라고요. 음, 어제 먹었었는데 또 먹고 싶네요. 그리고 또 갈비살은 따로 다른 불판에 구워줘요. 그것도 괜찮은 것 같, 괜찮았었고, 된장, 차돌 된장찌개인가요? 그것도 육천 원인가 그런데 괜찮았었고, 차돌 짬뽕찌개도 먹었었는데요. 그것도 맛있었습니다. 근데 굳이 두 개 중에는 된장 쪽이 더 맛있었었고요. 다 먹어봤었는데 오징어가 되게 신선했었죠. 짬뽕 쪽에서는.
지금 <laughs> 생각해도 군침이 넘어가네요. 그 소스가 간장 소스랑 그 고추장 소스가 있는데 둘 다 맛있었어요. 어, 네. 가격도 저렴한데 둘 다 두 집 특성이 어, 다 손님이 엄청 많아요. <laughs> 그리고 그래가지고 좀 음, 기다리실 수도 있다는 점, 네, 한번 말씀드립니다. 네, 여기까지 한빛티비에서 안성 맛집 한번 소개 한번 시켜드렸고요. 네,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한빛티비였고요. 저희 채널 구독, 시청, 후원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